형 봤지? 방금 정면 봤지? 오른쪽에 있다. 형 오른쪽에 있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오른쪽에 있잖아. 형 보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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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형 보여. 형 보여.
야, 존나 많다, 상대.
아니 엉덩이를 들이밀어 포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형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아니 포셔 형 이 와중에 데미지가 0이야?
<laughs>
아니 이 교전 상황에서 0을 넣었어?
포션 잘못 내밀면 안 돼.
보시야, 너 때문에 총구 황급하게 뺐잖아. 총구 진짜 잘못하다가는 너 새로운 <laughs>
그니까. 박힐 뻔했어, 포셔 형.
<laughs> 새로운 씨발.
너 진짜 눈 뜰까봐 내가 진짜 화들짝
새로운 경험이야?
그니까.
놀라가지고
쑥.
<laughs> 쑥, 씨.
아, 오늘 포셔 형 1kill에 치킨 먹으면 여한이 없겠다, 진짜.
진짜.
나한테 붙여봐, 낙하산. 아, 동숙이 1번에 붙여야지. 뭐 하는 거야.
멀리 가자.
아직도 낙하산을 못 붙여.
아니 포셔트 붙였네. 씨발 좆될 뻔했네. 포동이 맛보더니 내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laughs>
<laughs>
그런 취향이야?
너무 너무 적어.
맨션, 맨션 가자, 맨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리포모카 가는 게 나아. 아, 씨발.
우린 아무 말도 하지 않아, 물자.
세웠어.
섰어?
아직 잘 세울 나이지. 아직 동숙이 형급은 아니야.
동숙이 형 왜 반응 못해 이걸?
<laughs>
나도 요새 잘 돼.
잘 돼?
어.
살 빠지니까 좀 건강해져가지고.
고개 숙이 아직 고개 숙인 남자 아니야?
아직 고개가 다시 거북목처럼 올라왔어.
아, 형, 살 빠졌다는 말은 그전에는 약간 기능에 문제가 있었던 거야?
아니 살이 약간 기능에 지대한 영향을 끼쳐 진짜.
어. <laughs>
살이 혈액순환을 이게
맞긴 해.
아, 경험담.
그런가?
약간 진짜 살이 빠지니까 좀 건강이 돌아와 진짜로.
타라이 타라이 갑니다.
어, 보트 운전도 해?
이거 배에서 씨발.
야야야야! 씨.
숙여 숙여 숙여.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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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야, 잘못하면 대가리 맞아 팀.
<laughs> 삼식 안 맞아 그거. 오바 그만 싸.
아니 원래 형 이런 거는 뽀록샷 한번 노려보는 거야 이거.
그니까.
아 그러다가 바다 건너편에 있는 사람이 우리 위치 파악한다고.
내려야 돼?
아니 형 그게 더 위험할까? 배 타고 가는 게 더 위험할까?
쉿.
뭐 이거 스텔스 배세요? 배 안 보이세요?
<laughs>
삼식아, 그러니까 총 쏘는 게 제일 위험해.
어차피 걸릴 건데.
미안한데.
그렇대 분대장이.
예.
어? 잠깐만. 어머!
동수, 동수?
야, 누구야?
아니, 보급 상자를 발견했어.
어씨 뭐야?
야 뒤에, 야 배 타, 야, 뒤에 배, 뒤에 배.
뭐 있는지 보고. 어디?
뒤에 저기 여기 건너올라는 거 아니야 우리 뒤에?
야, 배 온다, 배 온다!
그래 이거
야, 건너온다, 야.
찍어봐.
위에 있잖아, 바로 뒤에 배.
뭔데? 얘네 섰냐, 왜?
한 명 죽었나? 야, 뚝, 야 거의 다 잡았는데 반 피 존나 박혔는데?
아, 너 어디서?
컷!
야, 엄폐부터 해봐.
야, 어딨냐?
또 어섰다, 우리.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어디서 쏘는 거야?
저 새끼들 뭐 하는데?
다운!
사격장이야?
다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다!
뭐야?
<laughs>
사격장이야?
나 3kill, 3kill 뭔데?
와, 이거 총 존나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어어어!
야, 뭐, 씨, 뭐야?
폭 맞고 갔네. <laughs> 아니, 뭐야? 총이야, 폭이야?
어디 있었어?
총 맞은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좆됐다. 양각이다, 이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포셔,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오케이.
연막으로 나가면 안 돼? 밖으로? 이거, 아, 좆됐네. 이거 어디서 쏘는 거지? 연막 뿌리면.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왼쪽으로 가지 마.
어?
왼쪽에 각 나온다.
아, 씨발, 어디서 맞은 거야, 이거? 야, 여기 있다!
아, 씨.
여기, 내 쪽 보여? 내 쪽에, 내 여기 나무 앞.
아, 앰비션님인데? 무슨 맞추고.
야, 가만, 삼시가 연막 안에 있어.
보자, 보자.
아.
왔어, 왔어, 왔어.
연막 없는데 살릴 수 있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바로 앞에 있잖아! 바로 앞에 있잖아!
아이씨!
씨!
연막으로 가야 돼, 연막으로.
폭을 쳐, 씨발!
아! 아, 야, 이거 연막이 돼 있었지, 왜?
야, 앞에, 앞에, 앞에! 아, 이거 뭐야.
아, 바로 앞에 있었네.
아, 앰비션이네, 씨. 어. <laughs>
<laughs> 진짜, 이거, 아니, 버그 아니야, 이거 버그? 락 걸린 거 아니야, 형? 아니, 포셔 형, 이거 <laughs> 계정 락 걸린 거 같아.
7경기 미스터 제로.
아, 포셔 미션 아니지, 혹시? 그, 000으로 치킨 먹기 이런 거 아니지?
야, 삼식아, 너는 근데 왜 맨날 딜량이 나보다 아래냐?
뭘 맨날이야, 형.
방금도 그렇고
시리즈
형!
전판도 그렇고 저전판.
방금 판이었어.
7경기 등판 평균 방어율 0.100.
그냥 형이 더 잘해. 형이 더 잘해, 그냥.
그지, 그지,
미스터.
아, 근데 방금 판은 또, 아니, 그 전에는 또 내가 이겼는데 왜 또 이번 판만.
그지. 삼식아, 형 자칼이야.
나 이제 자칼 좀 믿어, 형. 배그 존나 오랜만에 하는데 저 정도면 맞아. 자칼 맞아. 뭐야?
야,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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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이 씨발!
뭐야?
타.
야, 나 죽었어!
씨발.
아니, 씨.
아, 씨.
이거 팀킬하면 딜 안 오르냐?
아우, 씨발!
<laughs> 씨발.
야!
아니, 칼칼이 뭔데?
씨, 들어와봐.
삼시야, 조심해라.
아, 씨발.
못 온다고
<laughs> 아, 일러서 혼자 죽었네, 씨.
아. 아이씨. 게임.
아니, 우리 팀에도 저격 맨날 같은 팀 걸리는데 이 새끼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
맞긴 해.
씨, 0딜만 넣는데 이 저격 새끼, 씨.
저격, 씨발.
게임.
저격 가끔 잘하라고, 씨.
얘, 이 새끼는 100%잖아!
아, 씨. 이다리. 삼식아, 거기 위험한데?
야, 그거 타면 안 돼. 죽어, 너 죽어.
그거 탔어, 이 새끼 탑승했어.
왜? 나 탔어. 내렸어, 내렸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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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아!
죽었냐?
야!
나 멈췄는데, 화면?
삼식아, 너 어디가, 어디가? 물로 들어가면 안 돼, 임마!
나 멈춰, 나 배가 멈춰서 뭐야?
안 돼!
나 배가 멈춰서 뭐해?
안 돼!
될 거, 제가.
뭐야, 이거? 어이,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입막 할까?
찐막 할까?
<laughs>
포즈 아침 방송 해야 되잖아. 전장 해야 되잖아.
아, 난 괜찮아.
괜찮다는데, 형?
형, 악놀하러 가면 안 돼?
<laughs>
<laughs> 오!
나이스. 한 명 더,
아.
씨발!
저격 지독하다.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뭔가.
포샤 형 그냥 수류탄 핀 뽑은 다음에 적진 달려들어서 죽으면 안 돼 그냥?
야이씨, 테러리스트야?
<laughs>
왼쪽으로 가?
아!
아! 아! 아! 찐찐찐막?
좀 진짜 만족하는 판하고 가자.
좀 아름다운 판? 물지가 우리를 위해 이렇게 노력하는데 그걸 배신해야겠어?
아니 나 이제 이 생각하고 있어. 우리 위에 아니야. 저 새끼 저 사리사욕 위에.
아이, 뭔 소리야.
배그 친구 지금 읽기 싫어서 필사적인 느낌이야 지금.
형 몰랐어? 아까 형 칭찬 존나 똥꼬 개 빨아줬잖아 제가.
아, 베릴 갈. 한 번 더 써봐. 캐리하려면 베릴 가야 돼, 근데.
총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 손이 문제인 거야.
잠시만.
아니, 총도 문제가 있어, 삼시가.
진짜 왜 이렇게 존나 니 혼자 현자인 척하면 역겹게.
어? 아니 나한테 하는 얘긴데 왜.
현자 호소 그만해. 저거 봐. 포즈 계속 좋다고 지금 연발하는 애한테.
계속 좋다고 하고 열 판째 000 박는 새끼 vs 그래도 1인분은 해주는 할말 하는 새끼.
좋긴 해, 파밍.
다쿠.
넌 디폴트야 애초에.
삼시가 너무 너무 예민해.
예민하긴 한 것 같긴 해.
진짜 너무 예민해. 우리 팀이야.
아니 기분 좋은 지금 공휴일에.
미안해.
여기 그래 왼쪽 좌측 차 두 대, 차 두 대, 차 두 대.
앞에 차도 돼, 앞에 차도 돼, 앞에 차도 돼.
씨발.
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그럼.
하지 말자 그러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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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주자 주자 주자.
빼빼빼빼빼빼빼.
아, 가오상해.
아닌데?
야
전략적 후퇴인데? 지금 두 팀이라서 양각당할 가능성이 커서.
앞에 저기로 갈까 그러면은? 여기로 갈까? 차도 한 명 한 개 지나가고 있어.
차소리, 차소리. 노란핑에 내렸다. 보이지? 보이지?
뭐야, 뭐야.
어 보여.
하나 컷.
어우!
쟤네 살려. 수류탄 던져, 수류탄, 수류탄.
고지
수류탄 없어.
하나 던져봐.
점령하면 이겨. 고지 점령하면 이겨.
피 관리하면서.
아 또 죽었다. 씨.
얘네도 하나 살려야 될 텐데. 아니, 각 잡기가 쉽지 않네.
아, 씨! 괜찮아.
아니, 수류탄 왜 이렇게 많아, 얘네.
나 자가세동, 제세동기 돌릴게, 나 그냥. 나 붙지 마.
누웠어, 누웠어. 2대4, 2대4. 뭐야. 양각이다, 양각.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오.
야, 여기 나왔다, 나왔다. 연막 하나, 연막, 연막, 연막. 쪽 애들을 봐야 돼.
차 타고 튈까? 차 타고 튈까, 그냥.
안 돼, 못해, 못해. 아니, 나 죽인 쪽, 들어왔다.
닦았어.
들어왔거든, 참고로. 걔가 마지막이야, 걔가 마지막이야.
뒤로 돈다! 돌아! 뒤로 돌아! 뒷문!
저기 있다.
뒷문! 뒷문 흰옷!
오! 기절.
아, 씨! 둘, 둘, 둘!
기절.
아, 씨발! 둘, 둘, 둘!
어?
어우
아니,
아, 한 팀 더
씨.
와? 아니, 헤드샷으로 죽었는데?
왔다, 한 팀 더 왔다. 아이고, 아이고, 까비.
한 방에 죽었는데?
어?
싸우는데 중앙에
야, 포셔!
또샤야!
포셔 피해량 달성!
19딜! 언제 때렸지?
19?
<laughs>
이거지!
웃음!
속보! 포셔 평균 피해량 1.8 달성. 판당 평균 피해량.
보면은
그래도 허망하게 죽진 않았다, 그지?
아름다운 마무리.
성장했다, 진짜.
성장했다, 포셔 형.
벌써 조금씩 성장하자, 조금씩 step up 하자, 이렇게.
네, 다음에 봅시다. 그랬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 수고.
네.